기대가 되나?
턱이 있습니다.
뭐라는 거야 여기에?
방향이 어디로라?
아빠 뱅글이야?
내가 울고 싶다. 공룡 있는데 주차장이 텅 비었다. 느낌이 안 좋다. 고성가지 공룡박물관.
뭐야 저거?
공룡 있어?
저 뭐야? 옷걸이도 있는데. 아빠 안 추워?
안 추워 너. 너 추워?
아니?
기대가 되나? 자, 지금 이제 고성 공룡 엑스포로 출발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Nope.
직진이라? 나 저리 갈 거거든.
절로 가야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디로? 왜 이래 헷갈리나? 또 한 바퀴 돌 뻔했네.
나도
소훈아, 재밌게 보러 갔다 오자. 아, <laughs> 왜 소훈아? 어디라고? 경남 고성 공룡 엑스포 그거 가거든. 그거 가서 공룡 박물관도 가고 상족암도 좋다는 말 하던데, 우리 오시는 고객님이 상족암 그거 추천하네요. 그 암이니까 뭐 바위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한번 가볼랍니다.
다음 안내까지 약 5.3km 직진입니다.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오늘 일찍 나섰는데 지금 현재 시간 6시 46분 출발합니다.
엄마 핸드폰이야. 어?
보여줘야지
날씨 좋네. 오늘 덥다 그러던데요.
시간을.
근데 아침에 조금 나설 때는 조금 서늘하는데,
엄마 지금 왜 흐리고 흐려? 왜 비올 것?
그렇죠? 8시나 9시 되면 이제 해가 쨍하게 뜨겠지. 음악 좋고 날씨 좋고 기분 좋고. 그러나 소훈아, 한숨 쉬네. 듣기 싫다는 소리지 이제. 고마하고 가자는 소리라.
응.
그래 가보자.
언제 그런데?
언제 그랬어? 가보자. 이제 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장거리 뛰는 게 무섭네요.
난 자네도 이제 늙었어.
지금 제 나이가 52, 소훈이 나이가 7살.
쉴 때가 되었어.
요금 6,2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약 2km 앞 교차점에서 좌측에 통영에서 방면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한다는 거야, 여기에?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임시휴장이야, 오늘은.
오늘 안 해?
안 할 수도 있겠는데, 사람.
오늘 영 날씨도 좋고 노래도 좋고 컨디션도 좋다 그랬는데 오늘 뭐 느낌이
이거 봐봐. 임시휴장 해놨지?
방향이 어디로라?
아빠 뱅글이야.
내가 울고 싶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 울고 싶다 내가.
어디가? 가고 있는 중이야? 일단 들어가 보자.
일단 또 가봐서
약 700m 앞 우회전입니다.
문이 잠겨져 있으면 안 되고.
새벽에 출발해서 기분 좋게 왔는데 꼬이면 안 된다.
제발 문 닫지 마.
저쪽 공룡머리는 보이네.
뭐?
저쪽 공룡머리가 보여.
약 300m 앞 회전 주의 구간.
보이지? 이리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차 한 대도 없네. 공룡 있는데 주차장이 텅 비었다. 느낌이 안 좋다. 다 왔는데 휴장이래요, 서울은.
오셨습니까?
잠깐 굽이야.
봄이에요.
야, 한 2시간 좀 반 정도 되더라고.
예, 저희도 이게 행사를 5월 15일까지 주말마다 버스킹하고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10분
예.
이게 잡히는 바람에 저희도 참.
<laughs> 잠깐 요 보고 가까이 그럼요. 저희들만.
지금 연습을 하시거든요.
예.
요 앞에만.
아, 요 앞에만.
예.
가자. 서울로 가보자. 감사합니다. 머리 봐. 보이는 머리 봐. 공룡 머리 보이나? 다음에 또 한 번 더 오자. 공룡 의문 저 앞에까지만 가서 그래도 안 돼요.
예, 지금 좀 대회를 하기 때문에 연습을 돌거든요.
그러면 머리를 봐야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안전사고 때문에.
아, 요 도로를 건너면 안 되네. 야, 오늘 그만 휴지입니다. 이렇게 될 줄이야. 우리 아들내미가 실망이 크네. 어?
보여, 안 보여? 공룡.
공룡 보여?
어?
어? 가자 또.
어? 오늘 차 엄청 타야 되겠다, 야.
가자.
가자, 어쩔 수 없다.
괜히 신경 쓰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죄송합니다. 멀리서 오셨는데.
<laughs> 네, 보십시오.
네.
엑스포는 헛방했고요. 고성박물관 왔습니다. 아들내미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레드 카펫을 깔았네요.
전 좀 맞아야 해요.
나 화장실 좀.
됐다, 찍는다.
공룡 맞는데 공룡 사자가 있어.
엄청 맛있다.
발굴하고 있는 건데.
이거 뭐
그거 옛날 사람들이 가지고 다녔던 항아리 같은 건가?
무덤에서 가보자.
어, 초가집.
맞아, 나 그거 살았어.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안 그래도 하더라.
응?
아까 초밥집 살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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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리 저기 가보자, 아빠.
까불리긴.
맞네?
소훈아, 말해도 가고 쉬웠지야.
1, 2, 3.
옛날에 호모 하빌리스, 헨스 이렇게 이렇게 살아.
옛날 사람들 저기 털도 많고.
바닥에서.
어?
토기야 옛날에 그릇.
굉장히 칼.
응. 소가야 소가야.
어, 막
이 말 안장에서 하는 거고, 이거 칼이야.
반지, 반지, 귀걸이 반지, 팔찌, 목걸이.
응? 귀걸이, 팔찌, 목걸이.
아, 무서워. 어? 이거 혼자가 써있는. 와, 이거 발굴한 사람이 그린 것 같아.
자기 10시 안 됐지 아재야.
응.
나 10시 뭐 해야 돼?
뭐? 뭐 해야 돼?
프라이팬 사야 돼, 프라이팬.
10시 되면 가야 돼, 집에.
인터넷 네이버에서 프라이팬 사야 돼.
나가보자, 일단. 아빠 왜 글로 가?
이거 어디야? 응?
안 말해줘.
말해줘. 이거 어딥니까?
고성 공룡박물관. 저 공룡 있을 것 같아.
모르겠는데. 이리 와.
아, 아니, 왜 일로 오라고 했어.
공룡이 살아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빠.
성질이 났습니까? 아, 파리 한 마리 있네.
아니. 빨리 와. 아, 넘어질 것 같아.
각도가 장난 아닌데.
어지럽단 말이야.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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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어지러워.
신났네, 소훈이. 신발도 벗겨주고. 잘한다, 잘해.
우와.
아, 똥 먹어.
소은아.
똥냄새나? 여기 한번 보세요.
앉았어.
아, 무섭다. 어?
발자국.
공룡왕자국.
응. 이거는 그거 발자국이다. 저거 육식공룡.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언제까지 찍을 거냐? 엄마 데이노니쿠스 대.
그래. 봐봐.
데이노니쿠스.
응.
우와! 이거 클래시였어. 아니!
안킬로.
얘네 엄청 크다. 발자국이.
이거 봐, 이거 봐. 머리 봐.
그렇지, 그렇지.
프테라노돈.
응.
와! 시끄러워. 몽몽이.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오비라투라.
이게 뭐야?
얘도 오비랍토르. 이거 하나도.
일로 와봐.
공룡 있어.
와.
드로마이오사우루스네.
근데 왜 숲속에 소리가 나?
저 얘가 드로마이오야. 맞지? 얘 트리케라톱.
아, 무서워.
안킬러시. <laughs>
어, 다치게 한다.
얘 아들 이름 뭐였더라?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박치기 대왕, 그지?
박태기들.
프로토케라토스래요. 맞네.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네.
얘는 이렇게 해갖고. 암모나이트가 왜 이래 조그매? 암모나이트.
음.
암모나이트.
뼈가 죽어서.
똥이야 이거?
똥 알지? 공룡똥. 맞네. 아유, 똥이야, 똥.
진짜야 가짜야?
응, 진짜 똥.
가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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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이래. 굳어서 똥이 된 거래. 공룡 뱃속에서 나온 돌이래. 동글동글하네. 하도 똥하고.
아빠 이거 엄마 만져봐. 엄마 만져봐.
야, 이게 어떻게 있지?
윗속에 이제 잡아먹다 보면 흙도 들어가고 돌도 들어가는데 그게 윗속에서 다 깎여가지고 동글동글하네. 이렇게 화석을 발견했대, 사람들이. 저봐, 저봐. 어디 가세요?
3층.
3차? 궁금해?
어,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어?
체험하는 발자국 찾기
어? 아니, 발자국 찾아야 돼.
전시하는데 여기도 있어. 상족암에 공룡 발자국 실제로 바위에 대가 있는 데를 찾아갈 거야.
응.
이 보고 가. 이렇게 바위에 이렇게 찍힌 자국이 있어.
멀어? 멀어?
안 멀어.
지금 갈 거야. 가자. 그러면 바위에 이렇게 찍힌 데를 니 찾아.
어, 근데 엄청 컬로피스. 얘는
컴프소그나투스. 얘는 뭐야?
드로마이어서 애니니 에이니오사우루스.
응.
밤이 되잖아. 유오팔로. 얘는 코리토사우루스.
처음 봐, 엄마 이거.
아니야, 야 알아.
알아? 토지한 거다.
토지한 거어.
공룡. 걔다 마이아사우라 아니야?
이빨이 육식 공룡 잡아먹었나? 이빨이 똑 부러졌네.
갈비뼈 같은데.
이빨에 갈비뼈.
알아서 배가 튀어나올까? 난 구하고 있다.
응?
뭐야, 출구잖아, 여기.
소훈아, 어디가?
발음 똑바로 하세요.
간지러워.
상족암.
저기요.
여기인데 여기 자기야.
그래, 요 밑에 있네.
여기 바로 밑에야.
저기요.
응. 오, 야, 비친다.
공룡 발자국이 어디 있는지 발굴.
찾아봐. 정말이야? 그거 아니야, 저쪽에 가봐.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이거. 이 발자국 맞아.
이거?
응. 그 발자국. 많지? 여기 살았대.
이거 아니야?
예.
얘 이름 뭐지? 이거 있잖아. 책에 나오잖아.
나 양말 다 벗었어. 됐어. 가, 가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가자 얘들아 빨리 와.
괜찮아. 천천히 가시. 여기 봐. 마스크 벗고. 카메라 보는데. 하나, 둘. 동영상도 뺐으면 좋아라. 저쪽 끝에 가봐. 엄마하고.
병 끝에.
응.
어?
이거 이름 뭐더라?
어머니.
아니야. 야, 발 뭔데 너? 신발 없는 다리 하면 어떡해?
공룡 엑스포는 문 닫았습니다. 자, 자. 알았어.
식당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갈비탕.
10,000원이네.
불고기 정식 있고.